저는 오늘 이 차 김장하려고 어, 지금 한랭사 걷어가지고 그 일부 배추를 어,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어, 제가 이 한랭사 농법으로 김장 배추를 기른 지가 상당히 오래되거든요. 어, 뭐 우리나라에서 어, 쉬운 얘기로 원조, 원조격에 해당하는 그런 이제 한랭사 재배를 했는데, 어, 일부에서는 한랭사 재배를 부정적으로 보시는 분들도 계세요. <laughs> 그런데 이제 그거는 한랭사 농사를 잘 몰라서 그래요. 어, 보세요. 이게 한랭사 이렇게 걷어가지고 어, 재활용을 하거든요. 어, 저쪽 보시면 어, 거-, 다 걷었어요. 걷었는데 이게 재활용이 가능합니다. 이게 어, 이런 식으로 설치하면 깨끗하잖아요, 밑에가. 근데 이 배추가 어, 정말 좋습니다. 이게 뭐라고 얘기할 수가 없을 정도로. 칼로 한번 잘라. <laughs> 이거 보세요. 배추 정말 튼튼하고 멋있게 잘 자랍니다. 한랭사에서 어, 키워낸 배추가 어, 이렇게 멋있을 줄은 예전에 미처 몰랐을 거예요. 아주 좋아요. 튼튼하고 뭐 무름병 하나가 없이 아주 엉덩이가 이쁘죠. 뭐처럼. 무도 마찬가지예요. 무도, 이게 무도 지금 한랭사에서 키운 거거든요. 뭐 전혀 썩거나, 요즘 어, 영한데도 그 한랭사가 약간 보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얼은 거 하나 없이 아주 무도 튼튼하게 잘 자랐어요. 그게 제가 좀 겸손하게 얘기를 해서 그러지, 이 코끼리 마늘 전번에 심은 거 보세요. 전부 싹이 나서. 이상기후 때문에 그래. 겸손하게 그 얘기를 해서 그러지, 정말 그 암 치료나 건강을 위해서는 어, 농약 없이 이렇게 한랭사로 어, 제가 이백오십 포기, 올해 이백오십 포기인데 어, 이걸로 오백 포기까지 가능합니다. 뭐 혼자 농사, 혼자 오백 포기는 뭐 <laughs> 먹지도 못하지만 혼자는 적당한 게 백오십 포기 정도더라고요, 제가 살아보니까. 그래서 이 한랭사 어, 농법으로 어지간하면 텃밭은 길러보세요. 참 좋습니다.